지금. 집어먹어, 얘는 집어먹어. 집어먹어, 얘는. 아니, 얘는 집어먹어. 집어먹어. 얼른 찍어, 얼른 찍어.
어메.
얼른 입에 넣어보지.
<laughs> 너 홍어 아가씨, 홍어 아가씨? 홍어 춤 추는 거야? <laughs>
으쌰. 으쌰. 으쌰.
엄마 코 닮았다, 하연이.
으쌰.
네.
응?
엄마 코랑 닮았는데? 똑같지? <laughs> 왜?
뺑코랑 그러냐?
아니요.
음. 엄마 코하고 얼마 코가 닮았어? 이렇게? 코가? 코가 닮았네.
아니, 홍어 맛있어요?
아니, 땡코 아닌데.
하나.
놔둬봐, 나 지금 먹는.
아니, 하나.
홍어 먹, 하이 나오네. 홍어 얼른, 아니, 홍어 먹어, 안 먹을 거야?
하, 유겸 그만 먹어?
안 먹으면, 응,
엄마가 다야.
여기 있다, 얼른.
앉아.
여. 여. 하나 한 번 많이 줬어. 얼른, 이거, 이거.
놔둬봐.
엄마 두부. 응? 응, 응.
얼른, 얼른 먹어. 얼른 찍어라, 이거. 봐라, 이거. 얼른, 얼른.
헤. 초장도 안 찍어?
음.
어머 세상에. 어머 세상에. 진짜 미치겠다. <laughs> 진짜.
유겸이도 좋아?
넌 안 먹잖아, 유겸이는.
맛있어?
유겸이 초장이나 찍어. 자, 유겸.
그래, 이게 먹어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
이제 한번 갈란게. 알죠, 한번 갖다 줘.
아, 물 먹고. <laughs> 세상에 이런 일이 보내봐야 되겠다.
세상에 이런 놈이 홍 하나 먹었다고.
무슨 프로에 보내야 되지?
내가 지금 홍어 촬영할 때에 저보다 먹었다. 이렇게 애기들이 잘 먹는다.
어.
아니, 아니, 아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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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.